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요한계시록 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다섯 번째 교회 사데 교회를 공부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어, 봉독하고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어, 우리가 매번 지금 어, 일곱 교회를 차례대로 보고 있는데요. 각 교회마다 그 교회의 어떤 역사와 어떤 지리적 그리고 정치적, 사회 경제적 배경에 맞는 어떻게 보면 맞춤 제작의 말씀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또 사데 교회에 맞추어진 어떤 메시지가 이들에게 주어질지 아주 매우 궁금한데요. 오늘 한번 사데 교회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 요점을 보시면요. 요한은 주님으로부터 사데 교회를 향한 계시의 말씀을 받고 전달합니다. 사데 교회는 죽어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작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은 믿음을 붙잡지 않는다면 생명책에서 그들의 이름이 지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더럽히지 아니한 소수의 흰옷을 입은 성도들이 남아 있습니다. 주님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시인해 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어, 요게 이제 사데교회에 주신 메시지의 전반적인 내용의 요점이 되겠습니다. 이 사데교회는요, 그 위치라든지 이 성의 특징이, 사데라고 하는 이 도시가 어떤 특징이냐면요, 산 위에 있는 요새와 같은 도시라 그래요. 산, 높은 산 위에 아주 철옹성 같은 그 산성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 소위 난공불락의 성채와 같은 도시가 사데교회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까? 아주 편안하다. 어, 어떤 외적도 우리를 쉽게 넘볼 수 없을 것이다. 우리 성은 절대로 안 무너진다. 어, 이런 어떤 안정감, 자신감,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 경험했던 한 번의 아주 뜻밖의 역사적 경험이 있었는데, 주전 오백사십육 년에 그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여러분 아시죠? 고레스 왕이 이 사데를 정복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너무 성벽이 높고 산 위에는 요새와 같아서 밖에서는 이 성으로 들어갈 길을 찾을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당시 페르시아 군대가 아주 절묘하게도 어떤 길 하나를 찾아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이 철옹성 같은 사데 성을 무너뜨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마치 무슨 뭐 우리 그, 그 저기 뭐 트로이의 목마처럼 뭐 하여튼 기묘한 작전을 통해서 그 성이 한 번에 너무나 허무하게 무너져버린 역사를 사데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우리 성은 튼튼하고 완벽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러나 이 성이 한번 왕창 무너져 버렸, 함락당한 어떤 이런 아픈 과거 역사도 마음 한구석에 가지고 있는 이 도시가 사데예요. 그래서 이 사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어떤 이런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맞추어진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 뭐 괜찮아, 어, 안전해, 우리들의 믿음은 아무 문제 없어 하고 스스로 어, 자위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실상 그들의 믿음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고, 그들의 믿음은 산 것 같으나 실제로는 죽은 것이다. 그런데 그 죽은 믿음을 회개하지 아니하면 심판이 어떻게 임할 것인가? 마치 오백사십육 년, 그러니까 이때로부터 약 한 육백여 년 전에 사데 성이 하룻밤에 무너진 것처럼 주님께서 도둑같이 오셔서 너희들의 죽은 믿음에 심판을 하실 것이다. 그러니 깨어나라 하는 게 요 사데교회에 대한 아주 맞춤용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한번 기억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말씀 산책으로 들어갑니다. 말씀 산책입니다. 사데교회를 향해 자신을 소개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에베소 교회의 경우와 유사합니다. 이 내용이 비교적 에베소 교회와 흐름이 비슷하죠. 에베소 교회가 어, 뭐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믿음에서 점점 점점 떠나가고 있는 사람들과, 지금 이 사데교회도 뭐 멀쩡하게 번지를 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상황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주님은 자신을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 소개하고 계시고요. 이것은 아마 사데교회의 상황이 에베소 교회와 유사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데교회의 상황은 에베소 교회보다 조금 더 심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데교회는 겉은 산 것 같으나 이미 속은 죽은 교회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행위 가운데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신다고 꾸짖으십니다. 참 이러기도 힘들죠. 그래도 잘한 부분도 몇 개는 있어야 될 텐데 아무리 주님께서 살펴보아도 뭐 칭찬할 만한 일들이 별로 교회 가운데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심판이 도둑처럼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믿음을 지키며 살고 있는 소수의 흰옷을 입은 성도들이 남아있는데, 마치 그 소돔과 고모라에 남아있던 의인 열 명을 찾으시는 그 마음처럼 그들에게 남은 자들이 있는데, 주님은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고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아니하실 것, 그리고 천사들 앞에서 그들을 주님께서 내가 이들을 아노라 라고 시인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요게 이제 좀 더 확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말씀 적용을 한번 살펴봅니다. 어, 오늘 이 사데교회 가운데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 분이십니까? 주님은 일곱 영을 가지신 분으로 그가 이 땅에 오실 때는 도둑처럼 오십니다. 이 주님의 오시는 방식에 대해서 이 도둑처럼 오신다는 표현이 성경의 도처에 나와 있죠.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같은 데 보시면 주님께서 오실 때는 도둑처럼 오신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이라든지 저 아래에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주님의 오시는 방법이 도둑처럼 온다는 것은 예고 없이 갑자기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많은 과거에도 그랬지만 그, 어, 혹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주님의 오시는 날을 계산을 해요. 언제 오실 거다. 근데 이거는 성경의 내용과 맞지 않죠. 주님은 어, 홀연히 오시는 것이고 예고 없이 오는 거죠. 뭐 도둑이 내가 오늘 밤 열두 시 삼십 분에 니네 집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오는 도둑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도둑이 없는 것처럼 주님께서 도둑처럼 오신다고 하는 것은 예고 없이 갑자기 정말 준비하지 않은 때에 주님께서 갑자기 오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언제나 이것과 상응하는 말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계산하는 일이 아니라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우리가 받게 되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지금 사데교회를 향해서 도둑처럼 오신다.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을 소개하고 있고요. 우리가 늘 깨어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의 오심을 제대로 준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열 처녀의 비유를 기억하시면 되십니다. 본문에서 드러난 주님의 역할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의 온전한 모습을 찾으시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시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하시는 것이죠. 이 중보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해 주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들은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주심으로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에는 생명책이라고 하는 용어가 집중적으로 나오는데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볼 때 구약과 연결해서 우리가 함께 읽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표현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모세와의 대화 가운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삼 절에서 이 표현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 가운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이 절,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하나님의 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면 우리는 살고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시면 우리는 죽게 돼요. 이게 하나님의 기억과 우리와의 관계예요. 어, 내가 너를 기억해. 그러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아주 좋다는 것이고요. 내가 너를 모르겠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하는 말은 이게 하나님의 기억력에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관계에 대한 문제예요. 내가 너를 안다. 뭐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활에서 쓰는 너 내가 죽을 때까지 안 잊어버릴 거야 이런 거랑은 다른 말입니다. 너무 뭐 뼈에 사무치는 상처가 있어서 내가 너 절대로 안 잊어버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 사랑스럽게 대해 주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지 아니하시다고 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도무지 없다는 이런 부정적인 관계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내 이름을 책에 기록하신다 하는 것은 그 책은 생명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 못하신다고 하는 말은 이거는 살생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출애굽기에 나왔던 표현이 계시록에 이제 계속해서 이 생명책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반복해서 등장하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는 분이시고, 또 반대로 죽은 믿음을 살고 있는 자들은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먼저 지워질 것이다. 이게 그 당시 그 그리스 로마 지역에 이런 어떤 어, 어, 방, 이런 이런 어떤 행정 방식이 있었다 그래요. 어떤 사형수는 사형을 집행하기 전에 먼저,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 사형을 집행하기 전에 먼저 주민등록에서 이름을 지우고 사형을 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사형한 다음에 아, 이 사람 죽었으니까 이름 어, 지운다가 아니라 이름을 먼저 지우고 사형을 했대요. 왜냐하면은 그 이름 책에, 주민등록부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시민권과 관련돼서 명예예요. 명예. 로마의 시민권이 주민등록상에 이름이 남아있는 자들에게 시민권이 주여, 부여되었듯이 이름이 지워진다고 하는 것은 시민권 박탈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형수가 있으면 로마 시민일 경우에 먼저 이름을 지운 다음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더 이상 우리 로마 시민 아니야. 그리고 그 다음에 사형을 집행했대요. 그러니까 그 어떤 시민권을 명예롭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지운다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영원한 심판이 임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살았으나 이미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예요. 왜? 그들의 믿음이 죽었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의 믿음은 이미 죽었다. 그러니까 너의 이름을 내가 생명책에서 지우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살았지만 이미 죽은 것과 마찬가지의 사람이 되겠죠. 그러나 반대로 어, 우리가 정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께서 흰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뭐 색깔이 하얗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결하고 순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옷으로 표현했을 때 흰 옷을 입은 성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될 뿐만 아니라 한, 주님께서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시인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앞에 그 복음서에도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한번 찾아보실 때 누가복음을 한번 찾아보시죠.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 이 자신의 그리스도인 됨은 무엇으로부터 시작하냐면은 자기의 신앙을 어, 공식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어, 자기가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만약 숨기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사람이 있으시다면 그분은 아직 신앙생활 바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자기가 그리스도인 된다고 하는 사실은 사실은 알려지는 게 정상이에요. 누가 나를 봤는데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믿는 것 같기도 하다. 이것은 신앙생활이 잘못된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은 어, 예수 믿는 사람이지, 자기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뭐 막 억지로 알릴 필요는 없지만 그것은 자연스럽게 알려져야 할 내용이에요. 이게 초대교회는 더욱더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유대인과 그리스도인들이 섞여 살았기 때문에 똑같은 유대인인데 누구는 그리스도인이고 누구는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똑같은 사람인데 속으로는 그리스도인이고 겉으로는 다 유대인인데 속으로는 누구는 그리스도인이고 누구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신앙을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교회에 있어서는 자기의 신앙을 알리는 것이 그리스도인됨의 첫 걸음이었어요. 그런데 만약 어떤 사람이 쭈삣쭈삣하고 자기의 신앙을 알리지 않아요. 자기는 이미 유대교로부터 그리스도교로 넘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숨기고 조용히 그냥 맨날 잠수만 타요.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그러면 내, 너가 사람들 앞에 너의 신앙을 알리지 않는다면 나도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너를 시인하지 않겠다 하시는 말씀을 했어요. 그게 바로 지금 어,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팔 절을 한번 보시면, 내가 또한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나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이게 너희들이 하는 대로 나도 너희들의 행동대로 똑같이 하겠다 하시는 말씀이, 이게 초대교회에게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을 결단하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사데교회 교인들에게, 흰옷을 입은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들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들, 내가 마지막에 하나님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다. 이 사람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보증합니다. 참 신자들입니다. 진짜 신자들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들을 변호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자, 사데교회를 통해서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게 글자가 지금 처음이 잘못됐습니다. 두아디라가 아니라 사데입니다. 사데교회에서는 구약의 중요한 사상인 남은 자 사상이 보입니다. 대부분의 신자들은 믿음이 죽은 상태이나 옷을 더럽히지 않은 몇몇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 신약 성경을 보시면 바울의 신학과 특별히 또 오늘 요한의 신학에 그리고 복음서에 이 옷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 무슨 옷을 입었느냐가 그 사람의 지금 영적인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뭐 결혼잔치에 예복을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 어, 이것과 흰 옷을 입었느냐 아니면 더러운 옷을 입었느냐, 어떤 옷을 입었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지금의 신앙의 수준, 영적인 상태를 옷을 통해서 가리키는 말이에요. 여기 지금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남아있다 하는 것은 정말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신앙을 저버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아니면 껍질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정말 알찬 신앙을 견지하고 있는 사람들을 흰 옷을 입을 성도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가리켜 흰 옷을 입은 성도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물론 오늘날의 교회도 헌신된 깨어있는 소수의 성도들이 남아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믿음을 잃은 성도들, 옷을 더럽힌 성도들은 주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도둑처럼 임하게 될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지만, 믿음을 지킨 성도들, 흰옷을 입은 성도들은 생명책에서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름을 인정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자, 다시 한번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데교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산 위에 있는 요새와, 요새여서 철옹성과 같은 든든한 어떤 도시였지만, 이 도시가 정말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한번 이 페르시아의 군대에 정복당한 경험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겉으로 보기에는 튼튼하지만 무너질 때는 한순간에 무너지는 이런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사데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믿음이 마치 든든하고 건강하고 이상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그들의 실상은 이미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 그래서 주님의 심판이 정말 어느 날 갑자기 임한다면 그들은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길은 정말 이 죽은 믿음의 자리로부터 깨어나서 다시 살아있는 믿음을 회복해야지만 주님의 심판이 임할 때 견디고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사데교회 성도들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뭐 교회를 규칙적으로 다닌다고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조금 더 올리고 그 다음에 좀 생명력 있게 활기차게 가꾸어 나갈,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나가게 할 책임이 우리, 우리들에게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광고인데요. 다음 주일에는 성경 공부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일은 성경 공부가 없고 그 다음 주일에 그 여섯 번째 교회인 빌라델피아 교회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혹 성경 공부가 있는 줄 알고 미리 오시면 그냥 오셔도 돼요. 그냥 조용히 <laughs> 기도하시면 되는데 성경 공부는 없다는 것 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말씀에 따른 기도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온전한 신앙생활 한다고 스스로 착각하지 말게 하시고 깨어서 믿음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일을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장차 주님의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해와 같이 빛나는 귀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